하지만 독립문을 세울 때 말하던 독립의 대상은 일본이 아니었습니다. 독립문을 세운 것은 천팔백구십칠 년입니다. 일본이 대륙까지 노리며 야욕을 드러내긴 했지만 국권을 빼앗기기 전인데 이때부터 독립을 외쳤을 리는 없지요. 독립문이 서 있는 자리에는 원래 영은문이 있었습니다. 영은문은 모화관과 함께 중국의 사신을 맞이하기 위한 시설입니다. 조선은 건국 때부터 중국과 사대관계를 이어왔습니다. 세자 책봉이나 국왕즉위 같은 중대사는 중국의 승인을 받아야 했고 연호도 중국 것을 사용했지요. 조공을 바치러 조선의 관리가 중국에 가기도 하고 황제의 칙서를 들고 중국 사신이 조선에 오기도 했습니다. 모화관은 이 중국 사신을 영접하던 곳으로 모화는 중국을 흠모한다는 뜻입니다. 태종 때 서대문 밖에 모화루를 세웠다가 세종 때 모화관으로 이름을 바꾸고 그 앞에 홍살문을 세웠습니다. 훗날 이 문을 고쳐짓고 기와를 올린 뒤 영은문이라 했지요. 영은이란 은혜로운